2023년 계묘년 69세 운세입니다.
네, 예. 69세. 69세 남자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내년에 칠순이잖아요. 옛날 같으면은 막 이제 <laughs> 꼬부랑 할아버지였는데 지금은 청년이야. <laughs> 70세 누가 70세다 그러겠어요?
맞습니다. 맞습니다.
그런데 저도 예전에는 저희 아버지만 민방위 교육받는지 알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. 그런데 저희가 나이를 이만큼 달려가고 있잖아요. <laughs> 정말 서러운 것 같아요. 그런데 남자분들이 69세 기로에 서 있는 것 같아요. 어깨도 처져 보이기도 하고, 만약에 이제 직업이 없고 하면 뭐 물론 연금이나 뭐 이런 거 받으시는 분들 혜택을, 나 국가의 혜택을 받는 분들은 괜찮겠지만 또 뭐 일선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계실 거 아니에요, 그죠? 근데 어깨가 처져 보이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냥 즐겼으면 좋겠어요. 또 뭐 또 이게 직원분들 뭐 또 아니면 동료들이 있으면 뭐 너무 많이 잡수지는 마시고, 뭐 막걸리 갖고 한 잔에 마실 수도 있고 동동주가 한 잔에 마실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세월에 이제 맛으로다가 잡섰으면 좋겠고, 건강이 허락하는 한 너무 이제 많이 잡수지는 마시고, 그러면서 퇴근하는 시간에 오늘 하루 일과를 정리를 하고 집안에 이렇게 들어가셔서 개운하게 주무시고 오셨으면, 주무시고 또 그 다음 날을 생각했으면 좋겠어요. 제가 제 바람은. 그런데 이제 그렇지도 못하고 이제 일선에서 정말 아닌 게 아니라 이제 사셔야 되는 분들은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. 이제 운전하시는 분들, 이제 뭐 이제 화물차라든가 또 그다음에 이제 뭐 택배 일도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, 이제 뭐 이제 운전을 못 하시는 분들은 걸음으로다가 이제 지하철도 타시고 막 하시는 분도 계시잖아요. 그런데 그런 분들한테도 더 용기 드리고 싶고 더 하셨으면 좋겠어, 이분들은. 왜냐면 직장에서는 허락하지 않으면 못 다니시잖아요. 근데 이제 건강이 허락하신다면 운전하시는 분들, 운전으로다가 생계를 하시는 분들은 더 하셨으면 좋겠고, 또 한 뭐냐면 이렇게 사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 여가가 된다면 그 차 이렇게 개조해서 여가 생활 하시는 분들도 이제 제가 무슨 고향 무슨 프로에서 한번 본 적이 있는데, 뭐 그런 분들이 뭐 얼마나 되시겠어 사실은. 근데 진짜 간혹 대한민국에 이렇게 있을까 말까지 솔직히 안 그래요? 그런데 이제 여유가 되시면 이제 그렇게 여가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고, 이제 뭐 이제 납품을 하러 가시잖아요. 그러면 부인 되시는 분 옆에 태워서 갔다가 이제 오시는 길에 같이 이제 동고동락을 하셨으면 좋겠고, 그다음에 이제 만약에 기운이 되셔서 더 일을 직장에서 하실 수 있는, 또 필요로 해서 남으시라는 분도 계실 거 아니에요. 인생에 또 귀중하신 분들이시니까 또 남아서 좀 도와달라는 것이니까 또 더 하셨으면 좋겠어요. 집에서 세월 보내는 거, 그 하루에 24시간을 보내시는 것도 사실 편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젊어서 여행도 젊어서 하신다고는 요즘에 이제 어르신들이 그래요. 그런데 제가 이제 어제 잠시 잠깐 이제 기도 겸 해서 어디 잠깐 섬에를 잠깐 다녀왔는데 외국인들이 많이 오셨어. 정말로 저희가 외국인인 줄 알았어요. 정말로. 근데 이제 가이드가 앞에서 깃발을 들고 이렇게 이제 그 뒤를 따라서 가시는 분들을 참 많이 봤는데 연령대가 좀 많으셨어요. 그래서 그분들처럼 뭐 외국을 꼭 안 가시더라도 한 바퀴 이렇게 이제 잠깐이나마 배도 좀 타고 잠깐이나마 뭐 제주도라든가 우리나라에 좋은 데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여가 생활도 조금은 하셨으면 좋겠고, 또 그 다음에 69이라는 나이까지 오시는 연세까지 오시면서 가시방석도 많으셨겠고, 또 자식들 눈치 보랴 부모님 눈치 보랴 사셨던 분도 많으셨을 것 같아요. 이제는 이제 좀 짐 내려놓고 사셨으면 좋겠고, 또 여자분들 이제 우리 엄마 세대잖아. 이제 69세. 이때 연세에는 안 아픈 데가 없을 거예요. 사실 무릎이 제일 많이 아프실 것 같아. 예전에 일 안 하신 분들이 어디 있겠어요. 그런데 이분들은 그냥 이제 시골 있잖아요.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. 요즘에는 막 시골도 뭐 아무거나 함부로 나물도 뜯을 수가 없어. 독초인지 뭔지 모르니까 이제 시골에 이렇게 풍요를 조금 드렸으면 좋겠어. 예, 왜냐면 뭐 요즘에 이제 봄쑥도 나오고 막 그런지 먹지는 못하지 뭐 환경이 너무 안 좋으니까. 그런데 시골에 가서 뭐 먹기보다는 그 이제 야생화 이제 민들레도 피고 막 그 뭐지 냉이꽃도 올라오고 뭐 순도 올라오고 막 이러잖아요. 그래서 한 바퀴 휘돌아왔으면 좋겠어. 이번 봄철만큼. 그래서 내가 이제 아홉 수도 있고 휘돌아오면은 이게 좀 정화가 되거든요, 사실. 이제 너무 힘든 분들이 이제 저희 이렇게 신당같이 이렇게 이런 데를 오시면 또 신령님이 어루만져서 보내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. 꼭 굿을 해서 뭐 일을 해서가 아니라 그런 분들이 또 많아요. 그런데 이제 이번 봄에는 봄 햇살에 윤달이잖아. 그치? 막 안 좋은 거 이렇게 내려놓는 데고. 그 윤달에 또 저거 많이 하시잖아. 뭐 산소 이장도 많이 하고 막 하잖아. 근데 그것도 때와 장소가 있는데 걱정입니다. 그런데 가서라도 힐링을 좀 해고 왔으면 좋겠어요. 무슨 그렇다고 뭐 정말 젊은 사람들처럼 팔팔해가지고 막 여기저기 다닐 수가 없잖아. 그러니까 이제 시골에 할미꽃도 피고 막 진달래도 피고 개나리도 피고 산수화 다 피었던데요. 가까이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천에 여기 산수화 마을이 있어요. 거기는 잠깐 돌아도 괜찮아. 저희 뭐 저는 여기 사는 건 아닌데 왔다 가면 힐링이 많이 되실 거예요. 거기는 접목이 됐어요. 보니까 이제 약간 도시 풍경과 시골의 풍경이 이렇게 좀 같이 있어. 그래서 좀 다녀갔으면 좋겠고, 뭐 이제 뻔한 거잖아요. 지금 69세 어른들은 몰라서도 못 오실 거지만은, 또 아니면 또 기차 여행 어제 또 보니까 뭐 기차 타고 오셔서 두 분이 오셨는데 소주 한 병, <laughs> 막걸리 아니 소주 한 병에 맥주 3개를 시켜서 잡숫고 가시더라고요. 이제 그런 힐링을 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한 걸음 이렇게 삥 돌아서, 아니면 강릉까지 기차 타고 한 바퀴 돌고 이달 윤달에는 그렇게 해서 비워놓고 머리 식히는 달로다가 좀 정했으면 좋겠어요. 어버이달 마냥. 자식들이 안 해주잖아. 바쁘니까. 내가 알아서 힐링 하셨으면 좋겠어요. 애쓰셔서 아픈 몸이 있다면 또 무릎 같은데 좀 관절 많이 아프실 거야. 그러면 급하게 일어나지 마시고 또 천천히 준비 운동 하셔서 일어나셔서 얼마나 아프시겠어. 다 저도 때로는 아픈데, 그런데 아프면 약 잡숫고 또 살살 걸어서 다니시고 또 건강 더 지금에 안 좋다고 해서 더 나빠지는 시간이 더 빨리 온단 말이죠. 그런데 자꾸 보충을 해서 더 서서히 아픈 것도 안 아프게끔 서서히 오게끔 그렇게 어루만져 드리고 싶고, 일단은 여자분들 고생하셨으니까 또 제가 제일 큰 핵심은 또 힐링하셨으면 좋겠어. 여행 다녀오라고 싶어요. 건강하세요. 그리고 이제 아홉수가 조금 힘들다 하는데 남자분들이나 여자분들이나 아홉수 잘 넘어가서 내년에 칠순이라도 따뜻한 밥 한 자손들이 주거들랑 챙겨주거들랑 맛있게 잡수고 건강밥으로다가 잡섰으면 좋겠어요. 네.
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